아, 오공 나왔네? 야, 어떡하냐? 우선은 오공을 챙기긴 해야 돼. 오공 가져갑시다. 미래를 봐야지. 야, 근데 뽀삐 삼성되기 직전인데 지금. 이 뽀삐 버리고 오공 넣고 오공이 저거 가지고 있잖아. 둘 중에 뭐 어울리는 거 하나 넣어줍시다. 근데 이거는 그거잖아. 그 구인수. 구인수는 별론데 오공한테. 이건 놔둡시다. 그러면 유튜브 녹화본이나 보세요. <laughs> 음, 나가지 마. 유튜브 녹화본을 보십시오. 마, 님이 일 년 동안 봐도 넘, 넘치도록 많이 있습니다. 재미는 없겠지만. 자, 이제 뽀삐 아웃. 수고했고 다신 보지 말자. 오, 솔라리? 어. 솔라리면 괜찮을 수도 있겠다. 그 다음에 한번 굴려줘. 오케이, 이제 돈 모으고요. 돈 좀 모아야 돼, 모으기. 선봉대 시공간 활성화 됐고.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좀 있으면 끌 거야. 와, 여기 삼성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야, 멀티의 힘을 보여줘. 멀티의 힘을 보여줘. 야, 녹턴 좀 어떻게 해봐라, 친구들아. 아, 녹턴이 바드부터 노렸어. 야, 이제, 아, 이거, 근데 벌써 고비가 오는데, 이거 보니까? 아, 티모 나이스. 우주비행사 저격수 가겠는데, 이러면? 차라리? 우주비행사 저격수 가는 게 어때? 시공간 말고? 하... 모르겠다, 나도. 우선 다 챙겨봐. 챙길 수 있는 거. 야, 이러면 돈이 안 모이잖아, 근데. 시공간 사합시다. 아, 어렵네. 리븐 안 나왔지. 리븐 나왔으면 약간. 이제 슬슬 지면 안 돼. 슬슬 지면 안 돼. 이제 사십사면 이제 약간 고, 많이 내려왔다. 이제 좀 올라갈 필요가 있다. 이 정도면 웬만한 적들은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시공간으로 가자. 응, 이기지, 이기지. 바드 화이팅. 많이 버텨줘. 버텨줘야 돼. 몸빵 강하고 몸, 딜 약하냐 좀 버텨줘야지 내가 돈을 버는데. 그래도 바드로 지금 한 삼십 원 벌었을 거야.
많이 올리는 건 좋은데. 야, 돈이 하나도, 어? 검 나왔다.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오케이, 바드 이성 나왔고. 아, 이거 불치 어차피 나중에 안 쓰니까 이지로 하고요. 그럼 나중에 리븐을 누, 누구 대신 넣냐? 이지 대신 리븐을 얼심 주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얼심은 리븐한테 잘 맞아요. 이렇게. 제 구독하면 매주시죠. 아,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돈 벌었다. 야, 쉔이 삼성, 쉔도 삼성 되겠는데? 우주비행사 싸움꾼 나르가 등장했는데요. 얘 빼고 나르 넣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죠? 나가고 나르 넣고 리븐 넣으면 완성. 괜찮은 것 같아. 어, 안 들어가지네. 나 아까 누구 뺀다 하지 않았냐? 아, 이제 빼고 이렇게 갑시다. 휴, 우선 이렇게 이걸 줄 사람은 바드 줘. 고인수. 아, 바드 좋다. 야, 이제 바드 뭐 앵벌이 모드거든? 지금 어, <laughs> 돈 모으기 모드거든? 수학 수학. 아, 나르 좋아요. 어, 좋아, 바드. 야, 한 번에 육 원. 좋아. 요즘 그 다만 악에서 뭐 구하소서? 근데 그거 십구 세인가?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태님은. 저기 알라딘 보세요. 알라딘 재밌어요. 해리포터 정주행도 코로나 시국에 추천드립니다. 해리포터 시리즈. 해리포터 시리즈를 보고 내가 올린 해리포터 마인크래프트를 하면 아주 감동이 백 배. 감동이 백 배가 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럼 왜 물어봤어? 이씨, 자기 볼 거 보면서. 와, 저 뭐냐? 모데카이저 선봉대를 이제 아주 밀어주겠다 그 뜻이구만. 나 좋아. 우선 다른 애들을 다 잡고 모데를 나중에 잡으면 이제 모데 안 죽잖아. 바드로 이제 무한 파밍하면 되거든. 우선 캣, 아이고 근데 바드가 이-, 오케이. 우선은 캐틀이 딜 잡고 딜러였는지 뭐였는지 기억 안 나. 야, 선봉대 좋은데? 바, 바드 무한 파밍 좋아요. 바드 무한 파밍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바, 바드 무한 파밍 좋죠? 야 근데 쟤 왜 안 죽냐? 좋아 야, 야 좋아 버텨줘 버텨줘. 좋아 좋아. 십오 십육 아 십육 한 판에 십육. 감사합니다 모데카이저님. 감동이야.
폭력을 사용하는
와 감동이다. 야 한 판에 십육 원을 벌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가, 또 만나면 좋겠네 저 친구. 마음에 들어. 근데 진짜 안 죽는다 저거. 바드 화이팅. 아 일로 밀면 애들이 바드를 때릴 수 있는데요. 어 바드 잘하네. 이번에도 나쁘지 않아. 칠 원. 오공이 바드 한번 구해주고 팔 원, 구 원. 좋아. 어 구 원 좋죠.
나랑 기억하게 될 거야.
졌네 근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가 요즘 개봉한 영화 중에 제일 재밌다고 하는데 안 봐가지고 몇 세짜리인지 모르겠네. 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자, 내가 지금 마나템 하나랑 힐 체력템이 있단 말이야. 뭐 룰루 가져갑시다. 룰루 근데 버릴 거. 룰루 써도 나쁘지 않겠는데? 쇼진 주고? 쇼진 주고 룰루 쓰자 그냥 계속. 음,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나와 이씨. 자, 이제 사고
후퇴는 없다.
그래도 하고 일단 룰루를 하나, 룰루 비대 하나 넣어줍시다. 오, 신비술사까지 활성화. 룰루 족 사기거든? 좋거든. 아 근데 돈이 오십 원이 안 되냐 어떡해? 아 우선은 우선은 만약 이기게 되면 얘 팔자. 룰루가 근데 일성일 때는 그런데 이성일 때가 진짜 네 명을 이상하게 애들을 이상하게 하거든. 괜찮은데 일성도 괜찮을 거야. 십오 세이야?
그럼 봐도 되겠네. 룰루 화이팅! 변신! 야, 자야를 변신시켜주면 좋겠어. 가까이 있는 적이구만. 좋구만. 뭐 뭔지 모르겠, 누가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템을 마, 많이 가지고 있는 애를 죽였어. 그 뜻은 뭐 걔한테 많이 밀어줬다는 거겠지. 바드 나이스.
실수해서.
야, 벌써 벌써 마지막인데? 야, 나 레벨 차이 봐. 이 레벨 차이나. 이게 바로 바드의 힘이다. 레벨 차이 봐. 랩 쳐보니까 답 나오죠? 음, 우선은 여기서는 생략. 야. 안 봤어요. 이게 뭐냐? 니코한테 뭔 템을 저렇게 준겨? 니코가 엄청 탱탱해졌네요. 템을 많이 발라서. 아, 제발 나르야. 바드한테 그러지 마라. 바드한테 뭐 악감정 있니? 아이고, 바드 니코 궁 걸렸네. 야, 이거 룰루 사기인데? 역시 룰루 비대. 이거 봐, 이거 봐. 와, 룰루 사기. 룰루한테 구인수 줘야겠다, 야, 나중에. 룰루가 다 변신시켜. 야, 야, 십이 원. 이번 판에 십이 원 벌었어요. 바드 은퇴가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이거 육십육까지 가면 바드 은퇴하거든요. 와, 바드님 진짜 수고하셨다, 진짜. 바드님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자, 초반에 약간 힘들었지만 바드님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뭐 얘랑 어울리는 게 이제 서풍도 괜찮고요. 모렐로 노미콘은 괜찮은데 그럼 오공한테 줘야 되나? 우선 서풍이나 모렐로 노미콘 쪽으로 갑시다. 치크의 전령도 뭐 공속 괜찮아. 그래서 앞에 솔라리도 진짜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애들이 아까 이 딱 방어력 피만큼 살아있더라고. 오공이랑 빨리 저 리븐 이성이 돼야 되는데 하나가 안 나오네? 어? 모렐로 나온다. 우선은 이거 팔고 징크스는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어 봅시다. 그리고 오공한테 모렐로를 하나 줍시다. 괜찮아. 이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선 바드가 있으니까 우선은 빠르게 롤을 하는 것도 빠르게 굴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우선은 지고 있지 않고 이기고 있으니까 지는 순간 바로 바드 팔고 바로 up. 대신 넣을 게 없네. 근데 우주 비행사를 이제 부셔야지 그때는. 그러니까 빨리 준비해놔야 돼. 우주 비행사를 부셨을 때 이제 넣을 수 있는 든든한 친구들을 준비해놔야 돼요.
아니면 우주비행사 활성화로 티모를 찾던지. 아, 이거 졌네? 에헴. 어, 많이 아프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직 한 번까지는 더 안 죽을 거야. 제발. 아직, 아직, 아직은 이름이다, 대장님.
재미롭게.
오케이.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아, 우선은. 아, 쉔이 이제 삼성되기 직전이고.
저들은
어, 나쁘지 않아. 우선 앞에 이성이 돼서 이번엔 조금 든든할 수도 있어. 근데 돈을 너무 많이 썼네요. 그죠? 이래서 아직 바드가 더 필요해요. 나를 빼고 쓰레쉬를 넣을까? 어차피 이성에 이거 쇼진 있으면 금방 차거든. 다시. 와, 바이 진짜 망했다. 이번에 바드가 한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룰루 변신! 나이스. 이제 쇼진으로 금방 찾아. 원래 와, 마나 백오십이야. 미쳤어 원래. 나의 갈쇼진. 야, 갈룰루 변신! 갈룰루. 그리고 거기 얼심. 리븐의 얼심 좋다 했죠 제가. 나이스. 아, 이게 아슬아슬하네. 아, 이, 이게 좋긴 좋은데 이거 사봤자 리븐이 삼성이 될 가능성이 극히 낮다 이 말입니다. 넌 사나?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으로.
하나만 사나? 아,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으, 조금만 더, 좀만 더. 한 폰만 더 버텨보자. 어차피 안 죽어. 저도 안 죽어. 쓰레쉬 보여줘. 가 쓰레쉬. 아무나 데리고 와. 아무나 데리고 와. 다 데리고 와. 좋아. 이지 이성 들어왔고요. 어, 바드 지금 프리, 프리, 프리 좋아요. 그럼 이번까지만 하고 바드 팔고 해도 되겠는데? 어, 좋아, 좋아. 어, 쓰레쉬도 좋아. 이겼다, 이겼다. 아까 그, 그 모데네요. 안 죽었던 모데. 이제 죽네요. 나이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좋아. 쓰레쉬가 잘했네. 자, 내가 두 번째. 쓰레쉬 괜찮다. 쓰레쉬 괜찮다. 가져가네요. 다음은 몰라, 씨.
뭐가 미안해. <laughs> 갑자기? 팔고 우르곳 넣고 얘 팔아 씨. 업그레이드 하고 얘 팔고 누구 넣냐? 잠깐만, 두 명을 넣을 수 있는데요. 이제 하나 넣고. 아씨 바쁘네. 우르곳 하나 넣어서 그리고 얘 이거 주고 주고. 저 몰라. 나도 이제 모르겠어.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화이팅! 자, 이제 사실, 사실상 룰루 캐리가 나와야 돼요. 룰루에게 많은 템을 줬어요. 어, 우르곳 나이스. 근데 아이고, 좀 뒤로 빼놔야 되나? 앞에 놓지 말까 우르곳. 아, 룰루 좋아요. 아, 근데 아 저기 소라카 있어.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이건 이겼다. 나이스. 사실 이제 아슬아슬하네 후반 가니까. 원래 시공간이 약간 그래. 좋은 건 아니야 시공간이. 좋긴 좋은데 이렇게 어 다른 거에 비해서 뭐.
후퇴는 없다.
아니 이러면 또 사야 되잖아 이렇게. 야, 우르고 또 뒤로 빼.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합시다. 아, 이쪽에 하자. 뭐 리븐 삼성 되면, 리븐이나 오공 삼성 되면 끝나는 거긴 한데, 저번에 오, 오공 삼성 만들었는데 대박이었거든. 아무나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좋아. 쉔 좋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다 데리고 와. 나이스. 어? 로봇 안 먹히나? 어, 로봇 벗겨진 거지 지금. 나이스. 야, 압도적인 힘으로. <laughs> 인구수 봐, 씨. 죽었다 쟤. 없어졌는데? 자, 이제 네 명 남았어. 징크스 솔직히 씁니까? 어, 근데 이성 징크스는 나중에 쓰레쉬가 데려갈 수 있어요. 이것도 하나. 근데 나중에는 얘네들 다 지우고 이제 쓰레쉬가 데려갈 만한 애들만 남겨두는 게 좋아요. 또 소라카 이런 거.
음, 우르곳이 얘네 잡을, 얘 잡을 땐 최고지. 이 템은 근데 누구 줘야 되냐? 리븐 주자. 뭐 알아서 하겠지. 리븐 화이팅. 나이스. 이것도 해놓고. 아, 이거 참. 이즈 팔아. 이즈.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됐어. 오? 아, 이러면 또. 아, 근데 룰루가 안 나오네? 룰루는 인기 많아가지고 그런가 보다. 바이. <laughs> 집중하느라. 아, 저기 좀 무서운데 여기 근데? 이게 좀, 좀 무서워요. 우르곳 땡겨! 야, 지금 룰루가 근데 엄청 파이팅하고 있어요. 룰루, 룰루. 나이스 아우솔.
이 시간대는 여기까지다.
어쩌면 이기겠는데? 오, 쉔 삼성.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쉔 삼성. 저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어? 쉔이 나왔던가. 얼마나 많은 쉔을 쓰레쉬가 데려갔던가. 이제부터 누구 데려가도 상관없어요. 다 좋지. 얘도 좋지. 얘도 좋지. 나르도 일성이지만 얘가 또 추가 마나가 있어가지고 땡기면 바로 땡겨지자마자 변신할 겁니다. 거의. 아니지? 아직 멀었네? 아이고 아이고. 아직 멀었네. 이십오 준다고? 오, 그 다음 오십이고. 멀었네. 와서 조금 맞다 보면 음. 어, 잔나 좋죠. 그리고 또 시공간이 있기 때문에 애들이 공속이 빨라져요. 일 초마다 말이죠. 크, 나이스. 또 시공간에 잔나 붙으면 공속이 미쳐져요. 이겼다 이번 판. 근데 이런 말 하면 지던데. 알 수 없는 이유로 지던데. 모종의 이유로. 이제 넣을 수 있는 칸이 없어서. 오케이. 몰라, 이렇게 다 데려가봐. 이제 네 명, 아직도 네 명 남았네요. 이번 턴에 두 명 죽겠다, 야. 룰루 화이팅. 불츠는 어차피 어만니에 끌고 가죠. 캐틀 삼성보다 좋은 게 룰루랑. 어? 안 돼! 잠깐만. 아, 다행이다. 와, 저기 캐틀 삼성이 쓰레쉬 죽였어. 하지만 룰루, 룰루!
하지만 리븐 리븐 큰일 났다. 이게 막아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졌네. 와. 와, 캐틀이 캐리. 캐틀 검사 특성이 있어가지고. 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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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애들 늘려주는 거 없지. 우선은 저 사거리 늘려주는 게 제일 사기인데 이미 가져갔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몰라요. 이제 씨, 답이 없어요. 아, 답이 없어요. 뭐냐? 누구 줄까? 룰루 줘. 씨. 자, 이제 어어어 끝나거든요. 필요 없는 거 빼 이제. 한 명으로서도 충분히 밥값 팔 수 있는 얘들. 아, 소라카 넣을 곳이 없네. 여기까지. 끝날 것 같은데. 내가 지든 제가 지든 해가지고 끝날 것 같아. 우선 쓰레쉬 살면 이긴 것 같아. 어, 됐다. 잔나 끌 것 같다. 우리 에코거든요. 우리 쓰레쉬가 가져온 우리 에코. 역시 신토부리. 거기 아우솔까지. 끝났죠. 와, 끔찍하다. 근데 분신이었네. 한 번 더 있겠어요, 싸움이. 얘는 한 번 안 죽겠는데 이겨도? 오케이. 소라카 이렇게 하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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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자, 아, 아까 그, 어, 여기 내가 이겼지 않, 이겼지 않았나, 근데? 쓰레쉬만 살면 여긴 쓰레쉬 죽일만한 애가 없어, 캐틀 같은 애. 아까 그 캐틀이 너무 무서웠지. 그리고 이제 룰루 두 마리입니다. 그 말은 즉슨 이제 애들이 다 인형이 된다는 뜻이고, 나르 이성이 합류했고요. 그 다음에 에코가 합류했지만 끝납니다. 지지 한번 쳐줍시다. <laughs> 이래놓고 지면 제일 쪽팔리, 제일 창피한 거거든. 하, 설마 지겠어요. 에코 이성도 나왔는데. 에코 이성? 아, 그렇게 세진 않네요. 에코 삼, 역시 삼성부터가. 이게 주문력 강화해주는 거거든. 의미 없으니까 그냥 쉔 줄까? 주변 주문력 강화해주는 거거든. 쉔 줍시다. 리, 에코랑, 아니 아니 리븐이랑 오공 받을 수 있게. 와, 금방 풀리네. 강인함이 있나봐. 하지만 우르곳이 땡긴다면 잘 가세요. 나이스.
뭐 맛있는 게 없나. 오, 룰루 이송됐어요. 끝났다. 야, 이거 끝났다. 룰루 이성 나오면 끝났어. 뭐 어떻게 이기게. 룰루 이성에 룰루 지금 룰루 템 다 줬는데. 끝. 일 등입니다. 그래서 나도 많이 늘었구만. 너가 룰루 이성 어떻게 이길 건데? 어떻게 어떻게 이길 건데? 바로 네 명이면 이렇게, 이렇게 먹히겠네. 봅시다. 누구를 인형으로 변신시키는지 봅시다. 그 앞에 애들 아무것도 못하죠. 바보 됐죠? 라칸 바보 됐죠? 또 바보 됐죠? 야, 무슨 여기 인형, 인형 뽑기가 갠가? 인형밖에 없네. 잘 가요. 지지. 운이 좋았죠. 뭐 교과서 보고 공부했고요. 학원은 다니지 않았어요. 운이 좋았습니다. 교과서에서 맨날 봤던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합시다. 일 등에서 기분이 좋네요.